안녕하세요. 저는 몽골 울란바토르시 환경청 수석과장 바트바야르입니다. 2022년 초겨울, 제 책상 위에는 두툼한 보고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나랑길 매립장 포화 상태 심각, 그 제목만으로도 저의 가슴을 무겁게 만들었죠. 매일 아침 출근길에 보이는 광경은 참담했습니다. 160만 인구의 울란바토르에서 하루 1200톤의 쓰레기가 발생하는데 재활용률은 고작 8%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겨울이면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죠. 영하 40도의 혹한에서는 쓰레기 수거도 처리도 모두 어려웠으니까요. 가장 큰 문제는 게르촌이었습니다. 도시 외곽의 빈민가에서는 분리수거는커녕 무분별한 쓰레기 투기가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밤이면 쓰레기를 태우는 연기가 도시를 뒤덮었고 그 매연은 이미 심각한 울란바토르의 대기오염을 더욱 악화시켰죠. 이대로 가다간 6개월 안에 매립장이 완전히 포화 상태가 됩니다. 환경팀장의 보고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나랑길 매립장에는 이미 150만 톤의 폐기물이 쌓여 있었고 매일 새로운 쓰레기들이 산처럼 쌓여갔죠. 제설 작업도 큰 문제였습니다. 겨울철 제설용 모래와 쓰레기가 뒤섞여 봄이 되면 도로가 쓰레기장을 방불케 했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문제였지만 해결책을 찾지 못했죠. 시청 회의실에서 매주 열리는 대책회의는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기존 방식으로는 한계에 도달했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었지만 새로운 해결책을 찾기는 쉽지 않았죠. 예산도 기술력도 부족했으니까요. 다른 나라의 성공 사례를 연구해보면 어떨까요? 제 제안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곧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불과 30년 전만 해도 우리와 비슷한 상황이었던 나라가 있었다는 것을. 그 나라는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매립장 포화, 재활용 시스템 부재, 무분별한 쓰레기 투기. 1990년대 초반 한국의 모습은 현재 울란바토르와 놀랍도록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 문제를 성공적으로 해결해냈고 지금은 세계적인 재활용 선진국이 되어 있었죠. 2022년 12월 드디어 한국환경공단에 도움을 요청하는 공식 서신을 보냈습니다. 이것이 우리 도시의 운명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줄은 그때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2023년 1월 울란바토르 시청 대회의실. 한국환경공단 전문가팀과의 첫 미팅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언어의 장벽으로 인한 우려가 컸지만 전문 통역사들의 도움으로 원활한 소통이 가능했습니다. 먼저 현장 실사부터 진행하겠습니다. 박민수 단장의 말에 우리는 매립장으로 향했습니다. 영하 35도의 혹한에도 불구하고 한국 전문가들은 꼼꼼하게 현장을 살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드론을 활용한 매립장 분석이었습니다. 3D 매핑 기술로 정확한 쓰레기 적치 현황을 파악하는 모습에 우리 직원들도 감탄했죠. 일주일간의 실사 후 그들이 제시한 해결책은 놀라웠습니다. 100억 원 규모의 스마트 폐기물 처리 시스템 구축 프로젝트였죠. 처음에는 비용 때문에 망설였지만 한국 정부의 원조자금 지원 덕분에 우리 시의 부담은 30%로 줄었습니다. 특히 한국 전문가들의 열정은 대단했습니다. 영하 40도의 날씨에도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현장을 누볐고 우리 직원들과 함께 식사하며 친밀감을 쌓았죠. 배우려 노력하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 프로젝트의 핵심은 RFID 기반 수거관리 시스템이었습니다. 모든 쓰레기 수거함에 전자태그를 부착하고 수거 차량에는 GPS 시스템을 설치하는 거였죠. 이를 통해 실시간으로 수거 현황을 파악하고 최적의 수거 경로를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도전은 겨울철 운영이었습니다. 영하 40도에서는 전자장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다는 우려가 컸죠. 한국팀은 이를 위해 특수 보온장치를 개발했고 혹한기 테스트를 반복하며 시스템을 최적화했습니다. 현지 인력 교육도 체계적으로 진행됐습니다. 15명의 핵심 인력을 선발해 한국으로 보내 3주간의 집중 교육을 실시했고 이들이 돌아와 다른 직원들을 교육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죠. 교육 자료는 모두 몽골어로 번역되었고 실습 위주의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한국 전문가들의 섬세한 배려였습니다. 우리의 문화와 관습을 존중하면서도 필요한 변화를 이끌어내는 그들의 방식은 감동적이었죠. 예를 들어 전통 축제 기간에는 작업을 중단하고 대신 주말에 보충 작업을 하는 식으로 일정을 조정했습니다. 시스템 구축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들도 있었습니다. 전력 공급이 불안정한 지역에서는 백업 시스템이 필요했고 통신 인프라가 부족한 곳에서는 대체 솔루션을 마련해야 했죠. 하지만 한국팀은 이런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갔습니다. 2023년 6월 드디어 시스템 구축이 완료되었습니다. 첫 시범 운영을 시작하던 날 모든 관계자들의 얼굴에는 긴장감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걱정은 기우였죠. 시스템은 완벽하게 작동했고 첫날부터 놀라운 효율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시민들의 참여를 이끌어내는 것이었습니다. 한국팀은 이를 위해 다양한 홍보 전략을 제안했고 우리는 그들의 조언을 바탕으로 대대적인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바양주르흐 구역에서 시범 사업이 시작된 날 저는 감회가 남달랐습니다.
40개의 스마트 계량 시스템이 설치된 수거장을 둘러보며 이것이 우리 도시의 새로운 시작이 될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띈 변화는 수거 차량들이었습니다. 낡은 트럭들은 최신 GPS 시스템이 장착된 차량으로 교체되었고 각 차량에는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한 태블릿이 설치되었습니다. 운전원들은 처음에는 새로운 시스템에 적응하느라 어려워했지만 2주간의 집중 교육 후에는 능숙하게 다룰 수 있게 되었죠. 이제는 쓰레기를 두 번 수거할 필요가 없어요. 수거 반장 투무르의 말처럼 GPS 관제 시스템 덕분에 효율적인 수거 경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전에는 민원이 들어올 때마다 수거 차량이 중복 방문해야 했지만 이제는 실시간으로 수거 현황을 파악하고 최적의 경로를 설정할 수 있게 되었죠. 새로 건설된 재활용 선별장은 우리의 자부심이 되었습니다. 자동 선별 시스템과 압축 시설이 도입되어 하루 100톤의 재활용품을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작업자들의 근무 환경이었습니다. 냉난방 시설은 물론 미세먼지 제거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었죠. 분리수거 교육센터는 예상보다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하루 평균 100명 이상의 시민들이 방문했고 특히 초등학생들의 체험학습 프로그램은 인기가 많았습니다. 아이들이 집에 돌아가 부모님께 분리수거를 가르치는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었죠. 처음에는 이런 변화가 가능할까 의심했어요. 바양주르흐 구청장의 말처럼 시스템 도입 초기에는 우려의 목소리가 컸습니다. 하지만 시범사업 3개월 만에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거리는 깨끗해졌고 민원은 60% 가까이 감소했죠. 특히 게르촌의 변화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쓰레기 수거가 불규칙했지만 이제는 정확한 시간에 수거가 이루어졌습니다. 주민들도 점차 분리수거에 동참하기 시작했고 불법 투기도 크게 줄었죠. 동절기 운영도 성공적이었습니다. 영하 40도의 혹한에도 시스템은 안정적으로 작동했고 수거 차량의 운행도 정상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한국팀이 개발한 특수보온 장치가 그 역할을 톡톡히 해냈죠. 이제는 다른 구청에서도 문의가 옵니다. 시청 환경과장의 말처럼 바양주르흐 구역의 성공은 다른 지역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매주 여러 구청의 공무원들이 견학을 왔고 우리는 기꺼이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시스템 운영의 핵심은 관제센터였습니다. 24시간 가동되는 센터에서는 모든 수거 차량의 위치와 수거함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했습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즉시 대응팀이 출동했고, 이는 시민들의 신뢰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죠. 이제 우리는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범 사업의 성공을 바탕으로 이 시스템을 울란바토르 전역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물론 쉽지 않은 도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우리는 변화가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바양주르흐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가 이제는 도시 전체의 희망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2024년 1월 울란바토르 시청 보고서의 수치들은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재활용률이 8%에서 20%로 상승했고 쓰레기 수거율은 85%를 달성했습니다. 매립장으로 가는 쓰레기 양도 15% 감소했죠. 가장 인상적인 변화는 게르촌의 풍경이었습니다. 이전에는 곳곳에 방치되었던 쓰레기가 거의 사라졌고 주민들도 정해진 시간에 분리수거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재활용품 수거 보상제도 도입 후 참여율이 크게 높아졌죠. 이제는 아이들이 깨끗한 환경에서 뛰어놀 수 있어요. 게르촌 주민 바트치맥 씨의 말처럼 환경 개선은 주민들의 삶의 질을 직접적으로 향상시켰습니다. 수거 비용도 15% 절감되었습니다. GPS 기반 최적 경로 시스템 덕분에 연료 소비가 줄었고 효율적인 인력 배치로 운영 비용도 감소했죠. 절감된 예산은 시설 개선과 주민 교육에 재투자되었습니다. 새로 생긴 일자리도 주목할 만했습니다. 재활용 선별장과 관제센터에서 약 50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되었습니다. 특히 젊은 인력들이 많이 지원했는데 IT 기술을 활용한 현대적인 작업 환경이 매력적으로 다가왔기 때문이죠. 대기오염 개선 효과도 나타났습니다. 쓰레기 불법 소각이 줄어들면서 겨울철 미세먼지 농도가 전년 대비 20% 감소했습니다. 이는 시민들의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변화였죠. 나랑길 매립장의 수명도 연장되었습니다. 당초 6개월 안에 포화될 것으로 예상됐지만 재활용률 향상과 쓰레기 감량으로 최소 2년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이는 새로운 매립장 건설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는 의미였죠. 시민들의 인식 변화도 눈에 띄었습니다. 환경청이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85%의 시민들이 새로운 시스템에 만족한다고 답했고 90%가 분리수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고 응답했습니다. 교육의 효과도 확실했습니다. 분리수거 교육센터를 통해 15,000명 이상의 시민들이 교육을 받았고 특히 학교 연계 프로그램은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아이들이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된 것이죠. 국제사회의 관심도 높아졌습니다.
UNDP에서는 우리의 사례를 개발도상국 도시의 모범 사례로 소개했고 중앙아시아 여러 도시에서 벤치마킹을 요청해왔습니다. 특히 한국의 기술력과 현지의 필요를 잘 접목한 점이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혹한의 날씨와 부족한 인프라라는 제약 속에서도 성공적인 시스템을 구축한 것은 큰 의미가 있었죠. 이제 우리는 이 성과를 바탕으로 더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 가야 할 길이 멀지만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확신이 듭니다. 깨끗한 울란바토르를 만드는 꿈이 이제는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2024년 봄, 울란바토르 시의회는 획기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시범사업의 성공을 바탕으로 스마트 폐기물 관리 시스템을 도시 전역으로 확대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는 250만 달러 규모의 대규모 프로젝트였죠. 핵심은 현지 기술자 양성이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기술을 토대로 울란바토르 환경기술 아카데미를 설립했습니다. 첫 해에만 100명의 전문 인력을 배출할 계획이었죠. 교육과정은 한국 전문가들의 자문을 받아 설계되었고 실무 중심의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청년 환경 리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20대 청년들을 선발해 6개월간 집중 교육을 실시하고 이들을 각 지역의 환경관리자로 육성하는 계획이었죠. 첫 기수 30명의 지원 경쟁률이 10대 1을 넘을 정도로 호응이 뜨거웠습니다. 다르항, 에르데넷 등 몽골의 다른 도시들도 우리의 성공을 주목했습니다. 매달 3, 4개 도시에서 견학팀이 방문했고 우리는 기꺼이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했습니다. 특히 혹한기 운영 기술은 그들에게 매우 실용적인 해결책을 제시했죠. 국제협력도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카자흐스탄, 키르기스스탄 등 중앙아시아 국가들과 환경협력 MOU를 체결했고 UNDP는 우리의 사례를 실크로드 지역의 환경혁신 모델로 선정했습니다. 한국과의 협력은 더욱 긴밀해졌습니다. 기술 이전을 넘어 이제는 공동 연구 개발도 시작되었습니다. 극한 기후에서의 폐기물 처리 기술은 양국 모두에게 중요한 연구 과제가 되었죠. 시민 참여도 새로운 차원으로 발전했습니다. 에코 포인트 시스템을 도입해 재활용 참여에 대한 인센티브를 제공했고 이는 시민들의 적극적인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포인트로 대중교통 이용권이나 문화공연 티켓으로 교환할 수 있게 했죠. 2025년까지의 중장기 계획도 수립되었습니다. 재활용률 40% 달성, 매립 쓰레기 30% 감축, 온실가스 배출 25% 저감 등 구체적인 목표가 설정되었습니다.
야심찬 목표였지만 이미 우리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경험이 있었죠. 가장 큰 변화는 시민들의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이제는 깨끗한 환경이 우리 모두의 책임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았고, 이는 자발적인 참여로 이어졌습니다. 학교, 기업, 시민단체가 함께하는 환경 캠페인이 일상이 되었죠. 이제 울란바토르는 중앙아시아의 환경혁신 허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매년 개최되는 아시아 친환경 도시 포럼에는 15개국 이상의 대표단이 참석하며 우리의 경험을 배우고자 합니다. 돌이켜보면 놀라운 여정이었습니다. 불과 2년 전만 해도 쓰레기 문제로 신음하던 도시가 이제는 환경혁신의 모범 사례가 되었으니까요. 이 모든 변화의 시작에는 한국이라는 든든한 파트너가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도전은 계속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자신감이 있습니다. 시민들의 참여와 헌신, 그리고 검증된 기술력이 있다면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증명했으니까요. 구독자님들, 오늘 사연 중 가장 인상 깊은 부분을 댓글로 공유해 다른 분들과 함께 의견 나눠보세요. 저도 읽어보며 소통하겠습니다.